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입니다. 자, 어제 대체거래소가 이 종료된 직후에 지금 이 에코프로 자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이 공시가 나오면서 지금 이 이슈가 주가 흐름에 있어서요. 자, 직접적인 이 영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자, 결과론적으로 이 공매도 세력들의 진입이 완전히 막힌다라는 뜻인데, 이 공매도 금지라는 게 뭔가요? 단순히 이 매도세 차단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균형이 맞지 않는 이 수급을 인위적으로 매수 우위로 바꾸는 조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추가적으로 이 차익 실현 매물과 지금 이 공매도 압력으로 기존에 있었던 이 매도 압력이 급감을 하면서 자, 단기적으로 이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자, 더불어서 이 세력들이 개입하지 못한다라는 걸 인식한 자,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까지 자, 급격히 유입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에코프로 자, 신용매수 자, 지금 상황이 어때요? 자, 잠깐 보시면 지금 공여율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대를 웃돌면서 지금 여기에 대차잔고도 이천만 주 이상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공매도 세력들까지 개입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자, 주가는요. 자, 숏커버링과 이 개인 투자자들의 추격 매수세까지 겹치면서 자, 단기 급등 캔들 만들어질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 대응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오늘 이 신고가를 계속해서 지금 에코프로가 뭐 하고 있어요? 자, 경신하고 있는데, 자, 오늘 구만 천백 원까지 돌파를 하면서 지금 공매도 금지 첫날에 자, 오늘 단기 숏커버 이 세력 들과 자, 추격 매수 세력까지 동시에 오늘 유입이 되면서 지금 핵심은 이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자, 매도 압력이 사라진 현재 이 매수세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공매도 금지 효과가요. 자, 주가에 즉각 반영된 이 전형적인 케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이동평균선 움직임도 굉장히 심상치 않은데, 자, 지금 오일선이요. 자, 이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굉장히 강하게 이 상승을 하면서 자, 세력 매집 구간인 현재 이 구간, 자, 이 칠만 오천 원, 칠만 육천 원 현재 이 구간에서 자, 지지선 역할 해줌과 동시에 이 단기 추세 중심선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동평균선 이 구조만 보시더라도요. 자, 단기적으로는 이 급등, 자, 그리고 이 중기 상승으로 넘어가는 자, 과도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실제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 공매도를 치지 못하게 되면 자, 어떻게 돼요? 자, 주가는 즉각 자, 매도 압력, 이 매도 압력이 차단이 되면서 곧 매수세가 폭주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동시에 이 숏 포지션이 어떻게 돼요? 자, 강제적으로 이 상환되면서 자, 매수로 이 전환이 되고요. 자, 유동성까지도 한쪽으로 쏠리는 자, 이 구조가 형성이 되면서 단기 급등세 정말 강해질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차트 모니터링 정말 철저히 해주셔야 되는데, 자, 그런데 지금 단기 급등세가 정말 강해질 가능성 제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자, 여기서 만에 하나 뭐예요? 자, 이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자, 조정 강도가 커질 수 있는 리스크, 자, 우리는 꼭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이 급등은요, 자, 진짜 상승이라기보다 자, 매도세가 줄어들면서 만들어진 자, 인위적인 이 수급 랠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공매도 금지라는 게 이 단기적인 랠리 효과는 크다 할지라도요, 이 상승 랠리 지속성, 자, 이 상승이 얼마나 갈지 이 지속성은 낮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거래량이 앞으로 받쳐주지 못하면 이 상승 랠리 종료라는 신호가 주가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 초반 주가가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지금 이 공매도 금지 기대감, 자, 이 덕분이지만 이 공매도 금지 이슈가 끝난다면요, 자, 이 거래량이 유지될지 여부가 진짜 상승의 원인이다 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이 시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자, 지금 제이피모건이요, 이 이차전지 섹터의 조 단위로 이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제이피모건이라는 주체가 자, 평소에 어때요? 지금 이 현물 매수와 그리고 이 공매도를 보통 동시에 잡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는 이 구조를 롱숏 밸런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종목이 급등을 하면요, 자, 숏을 어떻게 해요? 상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매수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번에 거래소가 자, 에코프로 이 공매도 금지를 걸어버리면요, 자, 숏 커버 강제로 앞당기는 이 효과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제이피모건이 매집 중인 섹터에서 지금 이 공매도 금지가 걸렸다라는 건 자, 숏커버 랠리가 촉진되면서 앞으로 자, 에코프로 지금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자, 무엇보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자, 차트와 그리고 이 수급 관련한 모니터링 정말 철저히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급등, 자, 언제까지 이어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차트와 수급 모니터링 철저히 해 주시고요. 자, 저는 늘 그래 왔듯이 앞으로 이 에코프로 대응 전략, 자, 리스크 요인, 그리고 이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정보 공유방에서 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고, 정보 공유방 자, 입장에 계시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입장 방법 자, 먼저 빠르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에코라고 문자 두 자, 자, 에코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에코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공매도 금지 이슈 있는 현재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과 그리고 리스크 요인, 자, 남아있는 재료와 빼곡한 일정까지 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항상 제가 공유 드리는 건 뭔가요? 자, 타점 타이밍도 자, 여지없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항상 공유 드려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에코프로 지금 구간, 자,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까지 드린다라고 하나요? 자, 결국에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에코프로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 이 구간, 앞으로 타점 타이밍과 대응 전략, 자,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뭔가요? 자, 이 기회와 그리고 이 최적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주식장인 항상 뭐하고 있어요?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보 공유방, 자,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에코프로 지금 변동성 정말 커질 수 있는 현재 구간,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기를 자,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자, 파란색의 이 링크 주소가 나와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는 링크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자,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안녕하세요 주식장인 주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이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 링크 자, 주소 나옵니다. 자, 말씀드렸던 이 주소를 자, 클릭을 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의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영상 시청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영상을 보시다가 문자 남기시라고 올려놨으니까요. 자, 활용하셔서 에코프로 변동성 정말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자, 미리미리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내지는 티비로 영상을 보고 계신다 라고 하면요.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클릭하시면 이 파란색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저 주식장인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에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에코프로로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